아, 자, 자, 에어컨 좋다. Merhaba. <laughs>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자기가 처리해 주겠다고 합니다. 아, 정말 든든한 친구죠. 카파도키아에서 시킨 냉면입니다. 내려가려니까 이거 어떻게 올라왔대? 지겹다, 너무 많이 봐서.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어제 그저께부터 새벽 되면 에어컨 때문에 좀 춥더라고요. 좀 떤 느낌이 있었는데 아, 목이 갔어요. 목감기가 왔어요. 목소리가 지금 엉망인데 이 더운 여름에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어쨌든 지금 저는 아침 여덟 시에 카파도키아로 가는 버스를 타야 돼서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나왔습니다. 또 새로운 곳 떠날 때마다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떠나는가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완벽한 건 없으니까 카파도키아까지 또 버스 타고 여덟 시간에 가야 됩니다. 카파도키아가 터키에 오면서 또 가장 기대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 또 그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틱톡 라이브를 하면서 알게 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연락이 와서 카파도키아에 갈 생각이 없느냐, 가면 내가 거기를 안내해주겠다. 아, 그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라고 했더니 그렇게 해주겠대요. 그래서 그저께 연락이 왔는데 호텔하고 예약을 싹 다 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이냐, 내 숙소하고 지금 알아보고 있다라고 했더니 숙소 알아보지 말고 자기가 호텔 잡아놨으니까 거기서 묵으면 된다, 네 방도 준비해놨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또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터미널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걸어서 트램 타러 왔는데 와, 파리가 엄청 많아요. 와, 무슨 파리가 이렇게 많냐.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얘기하는데 목소리가 나가가지고 듣기 불편하시겠지만 저 대신에 누가 얘기해 줄 사람이 없어서 버스 정류장 오니까 도착했을 때 수아가 마중 나왔던 게 생각이 나네요. 아까 아침에 일하러 가는 것만 아니면 터미널까지 데려다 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와주면 좋죠. 왔다 갔다 하는 게 피곤하고 힘들 텐데 나 때문에 괜히 오는 게 좀 미안하고 하니까 그 말만으로도 되게 고맙고 좋은 것 같습니다. 터키 친구가 이거 보내줬는데 지금 터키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온 나라에 산불이 너무 많이 났어요. 아, 이런 문제들이 있네요. 나라가 너무 더우니까. 화장실 잠깐 갔다 왔더니 버스 출발할 뻔했어요.
와, 되게 시간다. 아니, 화장실 가는 동안 그냥 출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내리는 게 맞다는데? 일단 어차피 출발했으면 내 가방하고 다 가지고 갔을 거니까 어떻게 됐건 큰일 날 뻔 했던 건 맞는데 여기가 진짜 맞다고? 친구랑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어봤는데 여기서 내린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카파도키아 유명하지 않나? 버스에 탄 사람들 중에서 저 혼자만 내렸어요. 그러니까 더 맞는지 아닌지 긴가민가. 뭐 제대로 내렸으면 됐죠. 친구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전화를 안 받네. 좀 불안하게. 드디어 왔어. 아,
Hello.
아, 차, 차, 에어컨 좋다. Merhaba.
Merhaba.
Can I ask you something? Can I ask you something?
Sorry.
No English?
No, I don't know.
드디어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역시 자가용이 최고야. 에어컨 방방하게 나오고 진짜 시원해요. 도로 참 시원하게 뚫려있네. 카파도키아 엄청 덥대요. 댓글에 남기신 분이 계셔가지고 여기 물어봐야겠어. 튀르키예라고 안 하고 터키라고 하면 실례인지, 터키라고 하면 실례인가요? 터키 오케이?
Yes.
터키라고 해도 된대요. 전혀 실례가 아니랍니다. 그래도 튀르키예라고 바꿨다고 하니까 노력은 해보겠는데, 아, 이게 입에 잘 안 붙어요. 근데 친구가 뭐 상관없다고 하긴 하네요. 와, 이게 카메라에 제대로 안 담길 것 같은데, 와, 우와, 멋있다. 이거 뭘까요? 아, 이게 카파도키아의 그 유명한 이름은 제가 나중에 찾아보겠습니다. 와, 저기를 뭐라고 불러야 되나? 뭔지 모르겠는데 멋있다. 게레메, Welcome to 게레메. 와, 마을 보인다. 약간 한국말로 하면 기암괴석이라고 해야 되나? 펼쳐진 광경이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광경들이긴 하네요. 여기는 집들인가? 가게들인가? 집들이 진짜 완전 옛날 모습 그대로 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돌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 얼핏 봐도 여기에는 한국 사람 되게 많은 것 같아. 이전에 다녔던 도시들에서는 한국 사람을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는데 카파도키아 와서 잠깐 이 근처에 들어오니까 한국 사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이런 데 구석구석으로 이렇게 실내는 어떨지 궁금하다. 와, 멋있다.
아, 여기 호텔이구나. 저런 뾰족한 지형들이 이름이 있겠지? 이름 있겠죠?
Bir şöyle bir imza isteyeceğiz. Sigara içilmediğine dair odalarda.
어렸을 때 할머니 집 가면 있는 시계 그런 느낌인데? 아, 이 벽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그대로 쓰나 봐요. 에딘 제코랑 디에고 코스타 왔었던 건가? 사인 유니폼 있네. 여기가 조식 먹는 공간이래요. 밖에 view 봐봐. 와, 우와,
Ee, burası Göreme. beş dakika
view가 쩐다. 와, 음식도 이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나 봐. 와, 카페트랑 양탄자가 다 깔려있네. 아, 신발 신고 올라가도 되는구나. 누워있어도 되겠다. 와, 여기도 view 장난 아니다. 와, 와, 여기 루프탑이에요, 루프탑. 와, 멋있다, 진짜.
Ücretsiz.
Tabii.
Eğer suyunuz biterse size fazladan istediğiniz kadar su verebiliriz.
아, 욕조도 있다. 오랜만에 탕에 한번 담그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여기가 욕실이고. 아, 여기가 침실이구나. 야, 여기가 아늑한 느낌이 있네. 여기서 아, view는 없다. 침대 위랑 이 벽들이 진짜 과거로 돌아온 것 같아. 아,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뭘까요? 이게 수천 년에 걸쳐서 뭐 화산재, 바람 이런 것 등에 의해서 형성된, 터키 말로 하면 요정의 굴뚝이라는 이런 형태의 돌들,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옆에도 있고, 카파도키아 아니랄까봐 이런 거 기념품 많네요. 열쇠고리도 있고, 양말, 뭐 이게 한식당인데 이렇게 라면도 팔고 터키 음식도 팔고 후라이드 치킨도 파는데, 아, 오랜만에 한식 먹으려 했는데 안에 한국 사람들 가득 차 있어요. 자리가 없대요. 보통 사람들 여행을 저처럼 길게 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한식은 좀 참아도 되지 않나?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아, 라면 이런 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배가 고프긴 한데 맥주부터 시켰어요. 피자랑 참치 샐러드, 만티 이렇게 시켰어요. 빵까지 있네. 얘가 아무것도 안 시킨 줄 알고 샐러드 시켰는데 만티를 시켰었네.
피자 한 판이랑 샐러드랑 제가 다 박살냈습니다. 지금 한 오 킬로그램가 빠진 것 같아요. 터키 여행하면서. 지금 저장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서 해치웠습니다. 아니 진짜 둘러보면 한국 사람들 너무 많아. 여기 터키 와서 한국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아, 오랜만에 욕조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진짜 쉬는 느낌 나네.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money가 최고죠. 아, 이게 카파도키아가 이렇게 존으로 다 나눠져 있구나. Rose Valley, Red Valley, Pigeon Valley, Love Valley. 여기가 게레메. 밥 먹고 씻고 루프탑 야경 보러 올라왔습니다. 아, 예쁘다. 아, 여기 위치 좋네요 되게. 여기서 벌룬도 볼 수 있는 건가? 야, 드디어 제가 카파도키아를 와보네요 진짜로. 사실 터키를 오고 싶다고 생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카파도키아였는데 와버렸습니다. 벌룬 뜨는 거 예쁘게 잘 찍을 수 있을까요? 이제 다섯 시쯤 됐고요. 아직까지 해는 안 떠서 어두워요. 커피라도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어 볼까 싶어서 일단 호텔 루프탑으로 올라가 있으려고요. 여기 불이 다 꺼져 있다가 방금 불이 켜졌어요. 여기서 벌룬 뜨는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된다. 이거 보려고 왔는데 어제 열한 시 일찍부터 잤어요. 피곤하기도 하고 잔다고 못 보면 또 하루를 또 보내야지 이걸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찍부터 일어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둘씩 벌룬에 바람 넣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도 보이네 진짜. 이제 하나둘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해도 뜨기 시작하고. 와, 진짜 가관이네. <laughs> 경관이네, 경관. 아, 와, 엄청 많이 뜨네. 저게 제일 높이 떠 있고. 아, 이거 보려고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새벽부터 일어나는구나 다들. 이건 엄청 가까이서 뜨네. 밑에 다 건물인데 어디서 어떻게 띄우는 거지? 지린다.
이거 하나 보려고 스물여섯 시간 비행기 타고 도시마다 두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타고 이렇게 이동해서 왔구나. 와, 이건 엄청 가깝네. 진짜 머리 위에 있어요. 아, 진짜 거의 정수리 위에 있어. 와, 이게 울컥하는 게 있네, 진짜. 사람들이 그러길래 아, 좀 오버한 줄 알았네. 와, 진짜 울컥하는 게 있네. 여기 호텔 이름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근처에 있는 호텔 중에서 높이가 제일 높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완전히 밝아졌습니다. 친구 덕분에 진짜 좋은 구경했네요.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광경인 것 같습니다. 명불허전, 모든 것들이 실제로 보면 별거 아닌 경우들이 있잖아요. 아, 이건 아닙니다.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조식 먹고 감기약을 좀 먹었더니 졸려가지고 잤다가 이제 일어나서 명소들을 좀 둘러볼까 합니다. 한시인데 와, 이 열기를 말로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 숨이 막혀요, 숨이. 호텔에서 나온 지 삼십 초 됐는데 숨이 안 쉬어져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Ama var ya bu kadar sıcakta çok mahvolursunuz.
Evet.
운전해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투어 같은 거 신청한 건가? 아니, 투어를 신청한 게 아니라 친구랑 영상통화를 했었는데 그 친구가 온 거예요. 근데 차 좋은 거 탄다, 갖고 싶다 이런 거. 어쩐지 되게 친해 보이더라. 투어를 알선하는 줄 알았어. 차가 있는데 왜 투어를 신청했을까라는 생각과 투어를 신청했어도 무슨 이렇게 좋은 차를 타고 투어를 하는 거지라고 생각했었는데 둘 다 틀렸습니다. 어, 이 상남자가 핑크 음료수를 마시네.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친구들이 자기 도시 메르신 가서 같이 놀자네요. 옆에 친구 버리고 여자 소개시켜준다고. <laughs> 멋있는 친구들이야. 그, 그, 그. <laughs> 아, 이 친구가 <laughs> 아, 사업을 하나 봐요. 흰 티 입은 친구가. 이 친구 경호원인데 저한테 문제가 생기면 자기가 처리해 주겠다고 합니다. 아, 정말 든든한 친구죠. 보디가드 생겼네요, 저도. 아리랑 코리안 레스토랑 왔습니다. 아, 드디어 한식 먹는다. 와, 떡볶이 천오백 리라. 부대찌개 천오백 리라. 아무리 카파도키아라고 해도 와, 비싸다. 김치찌개 육백오십 리라. 찌개 밥 종류는 육백오십 리라고 비빔밥 볶음밥 종류는 육백 리라네요. 아, 냉면 칠백 리라. 이만 원 없네. 평양냉면보다 비싸. 와, 냉면 먹고 싶긴 한데 여기서 도전해봐도 되는 건가? 외국은 비빔밥은 무조건 돌솥 비빔밥이네. 그래도 국이랑
반찬 몇 개 나오고. 이걸 반찬이라고 할 수 있나? 그냥 옥수수인데. 카파도키아에서 시킨 냉면입니다. 이거 시킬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도저히 더워서 그냥 도전해보는 셈 치고 시켰습니다. 면은 소바면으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네, 소바면이네. 그래도 얼음도 들어있고 시원하긴 하겠다. 고추장을 안 넣고 어떻게 먹어? 외국 애들은 아무리 매운 걸 못 먹어도 어떻게 안 넣고 먹지? 그럼 간이 안 돼 있잖아. 냉면 육수는 그냥 시판용 육수만. 이거를 안 넣으면 간이 안 돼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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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 생각이네. 미안해. 터키 카파도키아 와서 이 정도 먹으면 뭐 충분하지. 왜? 더 이렇게 국물에 넣어봐.
음.
냉면 오이도 들어있고. 근데 터키 사람들이 오이 좋아하는 것 같아. 식사할 때 보면 오이가 항상 그거 가끔 막 터키 사람들 이 노래 들릴 때 다리 꼬고 있으면 안 된대요. 어차피 남기더라고 항상. 다음은 한국인이 제대로 먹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좀 밑바닥도 싹싹 긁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아, 이거 크리스피하거든. 주차되어 있는 차에 탔더니 와, 너무 뜨겁다. 와, 안전벨트 이것도 너무 뜨거워서 못 만지겠어요. 우와, 진짜 뜨겁다. 와, 진짜 머리에서 땀이 물처럼 흐르네. 와, 여름에 한국에서 더워서 못 살겠다 하는 거는 살 수 있는 정도입니다. 낮에 나와 있으니까 좀 아픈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네. 한국은 지금 뭐 삼십 도, 삼십이 도, 삼십삼 도인데 사람들이 숨이 턱턱 막힌다는데 여기는 삼십팔 도, 사십 도 이렇습니다. 역시 사람은 더한 걸 겪어보면 겸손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진짜 아픈 느낌이에요. 정면에 보이는 게 저희가 가고 있는 우치히사르 성입니다. 카파도키아 괴레메 지역에서 제일 높은 곳이라서 view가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 자연이 만든 성이라고 해요. 야, 저 꼭대기까지 걸어서 올라가야 되나 보네. 이 더운데 벌써부터 힘든 느낌인데. 하, 드디어 우치히사르 성에 올라갑니다. 여기 이게 입장료인가? 그래도 안에는 그늘이라서 그런지 서늘하다.
이 꼬마들도 올라가는데 아, 올라가야지. 쟤는 엄청 씩씩하네. 저 앞에는. 무슨 멘트 치고 싶어서 칠 수가 없다. 숨이 안 쉬어진다. 아니 좀 챙겨주고 싶은데 챙겨줄 수가 없어. 내가 죽을 맛인데. 아, 이게 다 올라오는데 그렇게 많이 높진 않아요. 근데 더우니까 와, view 좋다. 이거 보려고 올라오는 거죠. 하, 이게 끝입니다. 끝이에요 그냥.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성체 여기를 보고 올라와서 view 한번 보고 이게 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게 보는 데 의미가 있잖아요. 힘들게 올라왔으니까 또 이렇게 아름다운 view도 보고 하는 거지. 힘든 걸 겪어야지 또 얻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오르내리다 보면 사람들 다 힘들어가지고 그늘에서 주저앉아 있고. 진짜 한국의 여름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내려가려니까 이거 어떻게 올라왔대? <laughs> 올라올 때는 그냥 앞만 보고 올라왔는데 내려가려니까 아, 어떻게 올라왔나 싶습니다. 친구가 차가 있다 보니까 차가 있으면 확실히 엄청 편하거든요. 그래서 차가 있으니까 하루 만에 뭐 두세 군데, 네 군데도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여기 올라오니까 생각이 많이 바뀌네요. 호텔 빨리 들어가서 눕고 싶어요. 약간 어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게 차 없었으면 나 못 돌아다녔겠는데? 지금 괴레메 야외 박물관 가는데 이게 좀 다녀보니까 여기 다니시는 분들 어떻게 다닌 거지? 여기 차가 없으면 못 다니겠는데 특히 여름에는? 아니, 여름이 아니라도 차 없이 다닐 수 있는 데가 아닌데. 와, 진짜 이 친구 아니었으면 나 상상하기도 싫다. 이게 여기가 차 없이 다닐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여기가 괴레메 야외 박물관인 것 같은데요. 한 사십 분 코스 이렇게 걸으면서 쭉 돌아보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지형들이 이렇게 넓게 분포해 있을까요? 하, 신기하다. 규모가 엄청 커요. 이런 게 일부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동네 전체가 진짜 큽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약간 시장같이 기념품도 팔고 군것질거리나 아이스크림도 팔고 하네요. 여기도 당나귀랑 낙타가 있네요. 여기서 낙타를 타고 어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앉아서 시승식만 하는 건가? 피곤해 보이는데. 하, 여기 도착했더니 다시 시작됐다. 오르막길. 아, 좀 쉬나 했더니 여기 아주머니도 힘든가 보다. 이 사람들이 국적 불문하고 다 같은 마음인 거야. <laughs> 힘들어. 보러 와야겠고. 우리가 와, 입이 말라서 말도 안 나온다. 우리가 가야 될 저 오르막길을 보면서 <laughs> 실소를 금치 못하겠네요. 그냥 둘이서 말은 안 하고 그저 웃을 수밖에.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아, 이거 하는 거야 또.
감사합니다.
나 기운이 없어요. 이거 하지 마.
쫀득쫀득 맛있어요.
나 기운이 없어. 이거 받아줄 만한 기운이 없어.
우리 먹다 하나 죽어도 몰라요.
<laughs> 이거 또 어떻게 알았대? <laughs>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데.
많이 많이.
아, teşekkürler, teşekkürler. 아이고, 이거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칠 수가 없네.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네.
그 yan taraftan alabilirsiniz.
이게 가격이고 이게 오디오 가이드도 있네요. 그렇게 많이 비싼 것 같지 않습니다. 뭐 입구에 강아지가 이렇게 있네. 이 뼈는 누구 거야? 이래서 오디오 가이드가 있어야 되나? 여기 뭐 누군지 알 수 없는 벽화들도 있고, 이게 누군지 알아야지 의미를 알 텐데. <laughs> 입구에 적힌 대로라면 누군지는 모른대요. 뼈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왜 저렇게 해놓은 걸까요? 근데 뭐 이렇게 아직 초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박물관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여기 괴레메 지역의 이 지형들 사이를 그냥 걷는 투어 같은 느낌이에요. 아직까지는. 뭐 한마디로 힘들다는 뜻입니다. 약간 천연 요새 느낌이다. 자연이 만든 성, 요새. 근데 이 안에 들어오면 또 기가 막히게 시원해요. <laughs> 안에 엄청 시원하네. 진짜 아무것도 없네. 그냥 이런 수많은 이 지형에 뭐 이런 구멍들이 뚫려있고 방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막상 들어가면 뭐가 없어. 이게 다야. 그냥 이게 수십 개 수백 개 있는 것 같아. 사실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으면 그냥 지금 돌아가도 될 것 같은데 저기 가면 다 구멍 숭숭 뚫린데 이때까지 봤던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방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더 올라가는 거는 고생만 하고 힘들기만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힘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와, 아무것도 없다. 진짜로 아무것도 없다. 그냥 이게 들어올 때마다 좀 시원하게 쉴 수 있어요. 저기에도 계단도 있고 문이 있고 저기 룸같이 돼 있는데 똑같을 것 같은데 이 계단 올라가는 고생을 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여기는 한번 가볼까요? Dark Church, 어둠의 교회? 왜 어둠의 교회지? 저기가 Dark Church 입구인데 여긴 입장료를 또 내야 되네. 패스하겠습니다. 여기도 view는 좋다. view는 근데 이제 지겹다. 너무 많이 봐서.
저기도 계단 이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이번엔 속지 않겠습니다. 카페라네. 지금 전 카페보다 침대가 필요합니다. 아, 이 멋진 광경은 멀리서 보고 사진으로 보는지 실제로 보는 게 제일 예쁘긴 해요. 우치르 성채랑 괴레메 야외 박물관을 다 보고 내려가는데 제가 가보니까 그냥 비슷합니다. 우치르 성채는 하나가 높게 솟아있고 가장 지대가 높다고 해요. 그런 특색이 있는 거고, 야외 박물관은 그런 성채 같은 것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괴레메 야외 박물관은 또 심지어 유료잖아요. 우치르 성채는 무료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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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히 주무세요. 힘든 하루였습니다. Bye. 아니, 저 지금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가고 있어요. 여기 살면 골병 들겠다. 이게 아타튀르크 얼굴 모양인 것 같은데. 와, 소파 예쁘다. 그렇다는 말은 부자가 훨씬 많다는 뜻이겠죠? 운전하다가 길을 잘 못 걷는 고양이가 있으니까 진짜 한국 남자친구 구한다니까 좀 연락 주세요.
Baby face.
Baby face, baby face. 어. Tall, tall, tall. 덩치 크고.